우리가 몰라서 안 했지 못해서 안 했냐. 적당하게 배워서 알차게 써먹자. 우리는 원래 대단한 사람들.
연수 제목처럼 스마트해지려면 무엇부터 알아야 하나요?
간단한 윈도우 단축키와 유용한 사이트들, 그리고 생기부 문장 작성법에
설마 그것만 다루는 것은 아니죠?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음원들이 인공지능이 스스로 배경과 인물을 구분해서 매우 빠르고 간편하게 배경을 지어줍니다. 스몰 피디에프를 활용하면 아이들에게 명언을 들려주면 인성교육 상담에 작은 도움, 인터넷 주소를 좀 더 스마트하게 공유할 수 있는 방법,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하지 않고 간단하고 이쁘게 사진을 편집할 수 있는 서비스, 구글 문서 도구는 웹에서 바로 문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알피디에프를 잘 활용하셔서 피디에프 파일 때문에 받으셨던 업무 스트레스가 조금이라도 줄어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정말 스마트해지겠는데요. 그럼 스마트하게 소통하기 위한 방법은요?
아이들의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아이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더 나은 교육을 선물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렵게 고생하는 우리 교사들은 정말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구나 하면서 자존감을 다독여 봅니다.
야, 네. 공부하는 건 좋지요. 그런데 무엇을 알아가야 하나요?
체험학습, 체육대회 등을 다녀와서 클릭 몇 번만으로 한 편의 하이라이트 뮤직비디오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스마트하게, 주소록 어플은 어도비 스캔은 조작이 매우 편리합니다. 아이들에게 독서의 중요성을 알려주기 전에 먼저 실천하시는 선생님들을 존경합니다. 망고보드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 이렇게 기본적인 사용법만 알아도 멋진 이미지 자료를 쉽게 만드실 수, 연수를 보시면서 함께 직접 실습하신다면 금세 비주얼 전문가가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수를 듣고 싶은 분들에게 한마디.
저의 작은 바람은 선생님들이 저와 함께하는 연수를 통해서 아주 조금이라도 스마트해진 느낌을 받으셨다면 진심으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